첼시는 마우리시오 포체티노 51 감독을 해임하고 그 자리에 사비 알론소 42 바이엘 레버쿠젠 감독을 영입할 계획을 세우고 있다. 이 소식은 프랑스 스포츠존이 5일 한국 시간 보도한 것으로 그들은 첼시가 포체티노 감독의 후임으로 알론소 감독을 고려 중이라고 전했다. 포체티노 감독의 지도 아래 활약한 첼시는 최근 4일에 열린 2023에서 24 시즌 잉글리시 프리미어리그 EPL 23라운드에서 울버햄튼에 2-4로 역전패를 당했다. 이로써 리그에서 10번째 패배를 기록한 첼시는 승점 31, 9승 3무 10패으로 11위에 머물렀다. 이번 경기 후 팬들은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 SNS를 통해 포체티노 감독의 퇴진을 요구했다. 포체티노 감독은 경기 후 기자회견에서 팬들의 분노를 이해하고 우리가 해야 할 것은 사과다. 첼시가 더 높은 순위에 있어야 하지만 현실은 어둡다. 기대와 현실이 다르다. 너무 좋지 않은 상황이다라고 말했다. 첼시는 지난 시즌 12위에 그쳤고 이번 시즌에는 포체티노 감독에게 새로운 지휘봉을 맡겼으나 성적은 점점 악화되고 있다. 핵심 선수들의 부상과 전술적인 능력 부족으로 고통받는 가운데 현재 승리보다 패배한 경기가 더 많은 상황이다. 포체티노 감독은 최근 울버햄튼전 패배를 통해 첼시 수뇌부의 지지를 완전히 잃은 것으로 여겨진다. 이에 첼시는 독일 분데스리가에서 주목받고 있는 알론소 감독에게 관심을 기울이고 있다. 스포츠존은 첼시가 즉각 감독 교체를 추진할 수 있다. 베다드 에그발리 공동구단주가 즉시 알론소 감독을 영입하려 하지만 토드 보엘리 구단주 겸 회장이 감독 교체에 주저하는 것으로 알려졌다고 전했다. 알론소 감독은 현재 레버쿠젠을 이끌며 무패 16승 3무 행진을 하고 있으며 리그 선두를 달리고 있다. 이로 인해 명가인 바이에른 뮌헨은 2위로 밀려났고 뮌헨의 리그 연속 우승이 알론소 감독의 팀에 의해 위협받고 있다. 알론소 감독은 최근 유럽에서 가장 주목받는 감독 중 하나로 떠오르고 있다. 리버풀을 떠날 예정인 위르겐 클롭 감독의 후임으로도 거론되며 리버풀 레전드인 알론소는 이전에 리버풀에서 FA컵과 UCL 우승을 이끌었다. 최근 알론소 감독은 레버쿠젠에서 정말 행복하다. 여기서 매일 도전하는 것이 즐겁다. 나와 레버쿠젠은 아름다운 여정을 함께 하고 있다. 선수들이 최선을 다하도록 돕는 것이 목표다라고 밝혔다. 그러나 미래에는 무엇이 일어날지 모르겠다며 의미심장한 언급을 한 바 있다. 이에 대해 ESPN은 알론소 감독이 레버쿠젠에서의 미래에 확신하지 못하고 있다고 전했다.